기아 EV9은 한국 자동차 브랜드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모델로 현대적 전기 SUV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다. 기아 최초의 3열 전기 SUV로서 EMP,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 기반 위에 설계된 EV9은 미래적인 디자인, 강력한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현존하는 가장 완성도 높은 패밀리 전기 SUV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럭셔리 모빌리티에 대한 기아의 비전을 상징한다. 외관 디자인, 대담함과 미래적 감각의 조화. 기아의 디자인 철학인 별표 별표 상반된 개념의 조화, Opposites United, 별표 별표가 EV9의 외관에 완벽히 구현되어 있다. 날카로운 직선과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새로운 아이코닉 디자인 요소인 별표 별표 Digital Tiger Face, Digital Tiger Face, 별표 별표가 적용되었으며 별표 별표 Star Map Signature Light, Star Map Signature Light, 별표 별표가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박스형 실루엣은 전통 SUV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효율적인 구조로 설계되었다. Flush door handle과 조각된 패널이 공기역학을 높이고 21인치 대형 휠과 긴 휠베이스가 존재감을 더한다. EV9은 실용성과 혁신을 동시에 담은 균형 잡힌 미래형 SUV 디자인의 완성체다. 실내 디자인, 미니멀한 럭셔리와 실용성의 만남. 실내에 들어서면 EV9이 단순한 SUV가 아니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다. 기아의 지속 가능한 럭셔리 철학이 반영되어 바이오 플라스틱, 재활용 직물, 비건 가죽 등의 친환경 소재가 고급스럽게 사용되었다. 내부는 수평적 라인을 강조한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넓고 여유로운 공간감을 선사한다. 대시보드에는 두 개의 12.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중앙에 5인치 공조 컨트롤 스크린이 연결되어 있으며 깔끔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 은은한 ambient light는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완성한다. EV9의 3열 시트 구성은 이 차의 핵심 매력 중 하나다.
2열 시트는 180도 회전이 가능해 3열과 마주보는 구조로 사용할 수 있다. 3열 역시 성인이 탑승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모든 시트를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된다. 통풍 열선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공기정화 시스템 등 쾌적함을 위한 세심한 요소들도 빠짐없이 갖추고 있다. 성능 및 주행 감각. EV9 RWD 롱레인지, AWD Standard, GT라인 등 여러가지 powertrain 구성을 제공한다. AWD 모델은 최대 380마력, 토크 600Nm의 성능을 발휘하며 Boost Mode 활성화 시 700NM까지 향상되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5.3초 만에 도달한다. 99.8kWh 배터리는 별표 별표 최대 500km, WLTP 기준, 별표 별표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350kW 충전기로 10%에서 80%까지 약 24분 만에 충전 가능하다. eZMP 플랫폼 덕분에 무게 중심이 낮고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한다. 조용하면서도 묵직한 움직임은 프리미엄 SUV의 품격을 완벽히 보여준다. 기술 및 안전 사양. 기아 EV9에는 기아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별표 별표 Highway Driving Pilot, Highway Driving Pilot, HDP, 별표 별표 2 탑재되어 일부 조건에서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하다. 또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KA, 후측방 모니터, BVM, Smart Cruise Control, SCC, 360도 Surround View Monitor, SVM 등 첨단 안전 기능이 대거 적용되었다.